전쟁 없는 세상을 꿈꾸기에 전쟁을 연구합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 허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현도 교수님, 임철균 연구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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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주제 바로 확인해 보시죠. 힌트 먼저 드리겠습니다.
승자도 패자도 없었던 전쟁.
음,
음, 제가 요즘에 많이 공부했던 전쟁도 이랬었는데 에, 승자도 패자도 없어서 아직도 끝나지 않는 전쟁이라고 했던 전쟁.
네. 아,
우리의 전쟁도 사실은 이런 전쟁이었죠.
그렇죠.
네.
우리 정답이 아닌 거 봅니다.
어.
<laughs> 가만히 계시는 걸 보니.
<laughs> 다음 힌트도 주시죠, 그러면.
자, 두 번째 힌트. 역사상 마지막으로 벌어진 국가 간 총력전.
어? 유교가 아닌데 이렇게 나온다고요?
가장 길었던 전쟁이죠.
가장 길었던 전쟁.
아, 길었다고요?
네, 두 나라 전쟁치고는 가장 길었던 전쟁.
아,
그리고 두 개 나라가 전부 총력전으로 맞붙었던 전쟁.
오, 전면전.
네.
영국과 프랑스?
국가 총력으로 맞붙었던 가장 최근의 전쟁이죠.
네.
가장 최근의 전쟁.
최근? 최근? 어? 지금도 하고 있는 전쟁?
지금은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어.
네.
어.
그럼 세 번째 힌트로 넘어가 볼게요.
아,
강렬하시지 않습니까? 두
그러네요.
아, 딱 느껴지네요.
분?
음.
네.
<laughs>
루홀라 호메이니와 사담 후세인.
네, 수염은 이란 쪽이 더 깁니다.
자, 그럼 연구원님 오늘 어떤 주제인지 소개를 해주시죠.
그래서 오늘 살펴볼 주제는 이란과 이라크 간의 팔 년 전쟁, 이란 이라크 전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란 이라크 전쟁을 살펴보기 전에 한번 내부 상황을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게 천구백팔십 년이면 이란 혁명이 일어나고 일 년 뒤인 거죠?
그렇죠. 전쟁이 천구백팔십 년 구월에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이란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에 혁명이 성공을 했고요.
네.
네.
그러니까 불과 일 년 한 육 개월 후에 일어난 전쟁인데요. 그러니까 이란이 혁명이 났으니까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란이 혁명 났으면 왕정에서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바뀌고 세속정에서 이슬람으로 바뀌는데 뭐 주변 나라에 무슨 문제가 있겠냐 생각하겠지만 이란은 혁명을 한 다음에요. 주변 국가들에게 선포를 하죠. 혁명을 수출하고 싶다고.
아.
그러니까 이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를 쳐들어가고 그런 생각이 아니라 혁명을 전파하고 싶어 했어요.
우리의 사상을 전파하고 싶다.
네. 그런데 이라크는 왜 그게 무섭냐면 이라크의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이란과 같은 쉬아파입니다.
네.
아.
그리고 어, 이 쉬아파들이 항상 머리가 아픈 존재들인데 바로 옆 나라 이란에서 혁명이 성공했잖아요.
어. 아.
술렁술렁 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 혁명의 여파가 같은 쉬아파에 있는 이라크에 오고, 어, 사우디아라비아는 십오 퍼센트가 쉬아파인데 이들이 유전지대에 살아요.
네.
아,
바레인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쿠웨이트도 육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어, 이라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란의 혁명이 넘으면 우리 쉬아파 육십 퍼센트인데 이거 막아야 되나라는 생각을 들었고, 거기다가 미국도 이제 가장 친했던 나라가 완전히 반대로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이 나라의 힘을 빼고 싶은 거고,
그렇죠.
어.
이러한 상황들이 전쟁을 잘 익어가게 만든 중요한 조건들이었었어요.
아, 그러면 이라크와 이란 전쟁이잖아요, 오늘. 그럼 이란과 이라크는 서로 사이가 뭐 좀 안 좋은 계획이나 뭐 영토 싸움이나 이런 것도 원래 있었어요?
네, 네. 사실은 이 두 나라의 가장 해묵은 논쟁이 항상 어떤 나라든지 그거 있죠. 국경 논쟁.
아, 둘 사이에도 있었어요.
예, 그, 그 땅이면 괜찮아요.
음.
땅이면 그래도 뭐 눈에 보이니까 딱 하겠지만, 문제는 이 이라크라는 나라는 그 물의 축복을 받은 나라거든요.
네. 네.
어,
이라크는 어, 우리가 저 메소포타미아 문명할 때 두 강이 있지 않습니까?
아.
유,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세상.
이 두 큰 강이 흘러와서 만나서 페르시아만으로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이 만나는 지점이 문제입니다. 이, 네, 이 나라를, 이 나라의 그 가, 이 가르는 강이거든요.
엄청 또 두 나라의 중요한 곳이니까.
그러니까 서로 이 강의 에, 경계를 두고 항상 치열하게 머리 싸움을 했던 곳이에요.
그게 우리 거야, 니네 거야, 이렇게요?
네, 우리, 그러니까 양쪽은 다 자기 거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가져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어느 정도 더 많이 갖느냐, 이것 때문에 항상 싸움이 됐었어요.
아, 이게 강이니까 또 나누는 것도 어려웠겠네요.
나누는 것도 어렵죠.
아, 그냥 서로 강을 경계로 국경이 아니라 강의 몇 퍼센트가 우리 거야, 이렇게요?
예. 네, 그게 어떻게 기준으로 나누느냐.
애매하다.
이게 싸움이 뭐 천구백 년대 초부터 됐고요.
어.
예, 그 싸움 때문에 결국에는 어, 공식적인 이유는 이, 이걸 샤틀 아랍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예, 이란에서는 아르반드 루드라고 그러고 이 아랍 수로라고 얘기하는데 이 아랍 쪽에서는 이거에 불만을 가진 이, 이 영유권에서 불만을 가진 이라크가 전쟁을 일으켰지만 그건 표면적인 이유고 실질적인 이유는 이라크가 이란을 제어하면서 어, 이란, 이라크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아랍 세계를 지키는 동쪽의 수문장이 되겠다.
음,
아.
그러니까 이란의 혁명이 못 오게 막는 수문장이 되겠다 하면서 일어난 전쟁입니다.
혁명의 전파를 막겠다.
네.
저기에 더해서 당시 이스라엘과 이집, 아, 이스라엘과 중동 간에 계속되는 전쟁이 있었잖아요.
네. 음.
그 과정에서 이집트가 힘을 잃어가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까지는 중동의 맹주를 자처하던 게 이집트였는데 어, 사담 후세인 입장에서는 이제 이집트는 지는 해고 나는 뜨는 해니까
어,
음.
저 이란을 제어해서 아랍 전체의 맹주로서 내가 한번 군림해 보겠다, 그런 야망도 가지고 있었죠.
어.
그리고 이라크로서는 그게 왜 이 강이 중요하냐면 여기가 아니면 페르시아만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 막혀요?
아.
예, 유일하게 나가는 통로예요. 이란은 그 페르시아만을 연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
네.
여러 항구가 있는데 이라, 이라크는 여기가 아니면은 석유를 수출할 수도 없어요.
목숨줄. 아, 목숨줄.
그러니까 더 굉장히 중요하죠, 이라크한테는.
아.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라크가 이란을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표면적인 가장 큰 이유, 샤트 알 아랍.
네.
그걸 둘러싼 그 역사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샤트르 아랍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이라크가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을 때 실질적으로 영국한테는 독립을 했지만 계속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어요.
음. 네.
이때는 영국이 이라크 편을 들어줬기 때문에 이란과 이제 수-, 그 국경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 국경을 할 때 두 가지, 요즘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합니다. 물 할 때는 탈베크 원칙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아예 양쪽에서 등거리 딱 가운데를 하던가 아니면은 어, 그 배가 다닐 수 있는 높 깊이가 있잖아요.
음.
거기에서 정 가운데를 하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천구백삼십칠 년에 국경을 정할 때는 이라크 쪽을 엄청 많이 줬어요.
음. 어.
어.
그러니까 이란 쪽에 있는데 그 낮은 쪽 있잖아요. 거기까지 이라크가 다 먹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수로를 이라크가 관장을 했고 이란은 울며 겨자 먹기로 통관료를 냈어야 됐었어요.
어. 어.
아, 근데 그게 사실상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던 거니까 영국과 이란 간의 협정 같은.
예, 영국과 이라크가, 영국이 이라크 편을 들어준 거죠. 그
어.
네.
당시에는. 그런데 천구백칠십오 년에 와서는 이제 그 샤가, 이란의 샤가 계속 문제를 제기했고 육십 년대부터 제기한 다음에 칠십오 년에는 다시 정하자 해가지고 말 그대로 탈베크 원칙에 따라서 이 배가 다닐 수 있는 그 깊은 곳에 중간으로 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라크 입장에서는요 상당히 많이 뺏긴 거예요.
네.
뺏긴 거죠.
그렇죠.
예. 이제 이걸 후세인이, 사담 후세인이 칠십구 년에 이 거론하는 겁니다. 야, 이거는 칠십오 년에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약할 때 한 거다. 더군다나 그때 이라, 이란은 이라크를 흔들기 위해서 뭐를 했냐면 이라크 내에 있는 쿠르드 반군들을 계속 지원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라크가 그거 하지 말아라. 그래서 어, 그래, 우리가 그럼 그거 하지 않을 테니까 국경을 이렇게 정하자 해가지고 결국은 이란이 많이 가져갔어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이란, 이라크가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야, 이거는 우리가 약할 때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우리 인정 못해.
어.
그러면서 아, 이 선언, 이 샤틀 아랍 이거 우리가 인정 못하니까 이거는 폐기 선언, 폐기한다. 그리고 다시 하던가 해야 된다. 그러면서 폐기 선언을 했고 그리고 오일 후에 전쟁을 선포하는 겁니다.
아, 그때가 하필 또 이슬람 혁명으로 정신없던 때였군요.
예, 그러니까 이란은 기본적으로 혁명 이후에 혁명을 할 때 정규군들이 중립을 서버렸거든요. 그러니까 혁명하는 쪽의 입장에서는 아, 이 군대를 믿고 갈 수가 없겠다 생각해서 만든 게 혁명 수비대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정렬이 전열이 정비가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쯤 공격하면 제일 좋다 생각을 했을 테고 미국도 그래 한번 해봐. 아, 주변 국가들도 아유 제발 좀 해주세요.
그러면서 이라크가 그래, 내가 그러면 동쪽의 문을 지키는 수문장이고 내가 결국에는 이 아랍 지역을 지배할 거다. 그리고 야, 바로 붙어 있는 이라크 쪽에 후제스탄에 석유 많어 저기 내가 저걸 가질 거야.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거기까지도 과욕을 부렸군요.
네, 그럼 왜냐면, 왜냐면 이란의 그 후제스탄주가 아랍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 땅이라 해도 된다 생각하고 이제 들어온 거죠.
아, 니네는 페르시안이잖아. 거긴 아랍 사람들 많이 사는데 이런 느낌.
예, 거기다가 이, 이란이 이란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그, 어, 칠십오 년에 알제 협정이라고 그러는데 알제 협정할 때 아, 그래 우리 이제 이라크에 있는 쿠르드 반군 지원 안 할게 그 약속을 지켰어야 되는데 계속 안 지켰거든요.
네. 네.
아, 쿠르드를 계속 지원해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어, 기회를 삼아서 이번 기회에 뿌리를 뽑겠다고 전쟁을 일으킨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천구백팔십 년 구월에 처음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첫 공격은 어떻게 진행이 됐습니까?
제가 볼 때는 후세인은 당시 자신의 군대를 너무 과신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정보 보고서 막 나오는 거 보면 구십이 기갑사단도 뭐 칠십오 퍼센트 가동 가능한데 병력은 오십 퍼센트밖에 없고 적은 알았는데 자기 자신이 얼마나 오합지졸인지는 몰랐던 것 같아요.
음.
그 상태에서 이제 이라크는 공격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위력 수색에 돌입을 합니다. 그게 천구백팔십 년 구월인데 이때부터 양국의 국경에서는 국지전이 빈발하기 시작합니다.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삼일, 사일, 오일까지 이라크의 선제 포격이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란이 대응 포격을 하는 소규모 교전이 발발하고요. 이게 구월 이십일까지 진행이 되거든요.
네.
삼 주간이나 벌어진 소규모 국지전이 벌어졌으면 야, 이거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오래까지 소규모 교전을 끈다고? 음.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당시 이란은 아무것도 눈치를 못 챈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규군의 이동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후세인 입장에서는 야, 이것들 아무것도 아니네. 내 생각에 맞았네. 만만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구월 이십일부로 대규모 작전을 감행할 결심을 합니다.
네.
먼저 제일 파로 에이치아오 발령과 동시에 이라크의 공군이 이백오십 소티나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날려요. 그래서 이란의 노제를 비롯한 주요 공군기지들을 공습을 하는데 당시 이란 전투기들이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지상 격납고에 대부분 주기가 되어 있었는데 활주로 위주로 폭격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스라엘의 그 기습 폭격 작전을 흉내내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활주로 복구하면 그만이거든요.
아.
그렇죠.
우리 공군도 그 연습 많이 해요.
네.
근데 그게 생각보다 빨리 복구돼요.
어.
음,
공군기지는 그 복구 자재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란이 그걸 복구하자마자 에프 십사가 엄호하는 한 백사십에 백오십 대 규모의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다시 발진시켜가지고 십오 개 목표물을 공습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기돼 있던 이라크 전투기가 이십 대 넘게 파괴돼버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양국의 공군 대 공군끼리 교전이 벌어졌는데 일방적으로 이라크 전투기들이 다 격추돼 버렸어요.
어,
어.
그런데 그럼 방공포병들이 좀 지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라크 방공포병들은 그때까지 적기와 아군기를 구별하는 법도 교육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대공포가 날라온 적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은 전쟁 지도부에 공군사령관이 제대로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밀리고 있다. 그러면은 전쟁 지도부가 다시 계획을 짤 거 아니에요. 허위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잘 요격하고 있어요. 라고 허위 보고를 하고, 거기에 사담 후세인도 하, 참 가만히나 있으면은 중간이라도 갈 텐데 말도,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내려요. 테헤란 북쪽에 댐이 있으니까 그걸 폭파시켜가지고 수공을 일으켜 물로 테헤란을 쓸어버려!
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산맥으로 이렇게 다 막혀 있거든요. 테헤란까지 오는 길이. 물을 다 채워도 물이 못 와요.
말도 안 되는.
<laughs> 예, 이런 명령이 계속 전쟁 지도부에서 내려가니까 일선 장병들은 혼란에 빠진 거죠.
음.
그 상황에서 이라크 육군이 자기들끼리도 조율이, 조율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여섯 개의 진공로를 따라서 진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란군이 훨씬 더 형편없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거를 방어해야 될 이란의 국경수비대들과 어, 혁명수비대, 뭐 민병대, 경찰 이런 부대들이 협조된 방어작전을 해야 되는데 음. 각자 따로 국밥처럼 자기들끼리만 방어작전을 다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형편없는 공격 작전을 수입, 수립을 하고 공세를 가해온 이라크 군에게 초전에서 막대한 피해가 발생합니다.
음.
그 이라크 군은 북으로는 데즈풀, 중하, 중부로는 아바즈, 남부로는 호람샤르흐하고 아바단을 목표로 공세를 가하거든요. 그러면서 상당한 성과를 달성을 해요. 어, 정면으로는, 정면으로는 팔백 킬로미터, 중심으로는 육십 킬로미터까지 돌파를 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팔백 킬로미터요?
네, 이게, 이게 국경이 기니까요.
오. 아.
네.
음.
그런데 이라크 군이 그렇게 겉보기에는 화려하게 성과를 달성한 것 같지만 그 중간에 이란 공군이 에프포디 팬텀기를 동원해가지고 그리고 코브라 공격 헬기 같은 걸 동원해서 계속 근접 항공 지원을 하거든요.
네.
계속 공습을 가하니까 이걸 두드려 맞고 이라크군의 장갑차들이 상당한 피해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진격 속도가 둔화돼요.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북쪽의 험한 산맥, 그게 자그로스 산맥인데 여기를 막아야 돼요. 그래야 테헤란에서 오는 군사력, 이란 북서부에 배치돼 있는, 어, 북동부에 배치돼 있는 군사력이 넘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아바단을 점령을 해야 이란 남부에 있는 군사력들이 이동하는 걸 막을 수 있는데 아바단과 자그로스 산맥을 점령하는 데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라크의 초기 공세는 겉으로 보기에는 성과는 화려해 보여도 음. 속으로는 내실이 하나도 없었던 거죠.
음.
또 하나 좀 놀라운 일이 있죠.
뭐요?
지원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란이, 이 나라도 이란을 지원했다고 도대체 이해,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네.
이스라엘이 이란을 지원했다고요?
네, 아주 조용히, 조용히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이란의 무기를 팔았죠.
<gasps> 무기.
세상에서 제일 사이가 안 좋은 나라 아니에요?
그렇죠. 더군다나 이게 혁명 전이 아니에요. 혁명 후의 전쟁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그 이 이스라엘과 이란이 싸우고 있는 이유가 혁명이 난 다음에 이란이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기 때문에 싸움이
네.
응.
나는 건데, 그때 이스라엘은 이란을 지원합니다.
오.
왜냐하면 이라크가 위험하니까. 이라크의 힘을 빼고 싶으니까.
아.
이스라엘이 직접 도와주지는 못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부품을 대, 예를 들면 이란이 제일 필요한 게 에프 포, 에프 파이브 그 전투기의 부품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걸 이스라엘이 제삼국을 통해서 돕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란이 이란 지지 말아라 하고 이제 뒤에서 응원을 하는 거고, 이란이 조금이라도 앞서야지 이라크를 부실 수 있는 거고, 이라크가 부셔져야지만이 힘이 빠져서 이스라엘에게 덤비지 못할 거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계산이 깔려 있는 거죠. 국제사회는 냉혹합니다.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은 가장 사이 나쁜 국가라는 것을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란을 도왔고요. 전 세계는 이라크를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리할 줄 알았던 싸움을 이란은 꿋꿋하게 버텨내고 있는 형세거든요. 과연 이라크와 이란의 이 전쟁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아쉽지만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다음 이 시간에 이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해서 더 재밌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다음 이 시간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 천구백팔십 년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은 혁명으로 혼란스러운 이란을 향해 전쟁을 일으킨다. 이라크는 대규모 공군력을 동원하여 이란을 공격하지만 이란의 최신의 전투기들이 반격에 나선다. 한편 이라크군의 지상군 또한 이란의 필사적인 저항으로 인해 소모전 양상에 빠지게 되는데, 이십 세기 마지막 국가 총력전으로 기록된 이란 이라크 전쟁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나? 상처만 남긴 자존심 싸움으로 기록된 이란 이라크 전쟁 이 부, 많은 시청 바랍니다.